안녕하세요. 난생처음 C언어 프로그래밍 열 번째 시간입니다. 책으로 따지면은 여기서부터 파트 쓰리라고 C언어 심화학습, 어려운 부분 포인터부터 구조체, 또 파일 처리, 예, 요렇게 나가는 파트 쓰리가 시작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포인터는 사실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 lab과 실전 예제를 풀면서 계속 집중해서 읽으시고 요 해설도 보시고 이러면서 잘 개념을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lab 십 다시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int 변수를 마이너스 일로 설정하기. 요게 무슨 의미냐면 포인터를 이용해서 어떤 변수의 값을 마이너스 일로 만들라는 의미예요. 어떤 변수냐? int 변수. int 변수는 뭐예요? 사 바이트라고 그랬죠? int 변수를 어떤 포인터를 써서 하느냐, 대상 타입이 캐릭터인 포인터를 이용해 가지고 마이너스 일로 만드는 코드를 짜를 거예요. 일단 int a라는 변수를 마련했죠. 근데 영으로 초기화를 했어요. 요거를 메모리 구조를 그려볼게요. 사 바이트잖아요. 그러니까 팔 비트씩 네 개가 있, 있죠. 여기는 이제 여기가 왼쪽이 주소가 낮은 쪽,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주소가 높은 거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여기 지금 영이니까 모든 비트가 영으로 채워져 있겠죠. 예, 요걸 표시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대상 타입이 캐릭터인 포인터, 요거죠. 대상 타입이 캐릭터인 포인터, P가 바로 포인터고, 요거를 어떻게 이제 초기화를 하느냐, 참조 연산자를 쓰죠. 예, 주소 연산자. 메모리를 차지하고 있는 변수 A를 가리키는 포인터를 나타내는데 어떤 포인터냐? 대상 타입이 int인, A가 변수 A의 타입이 int니까 대상 타입 역시 int가 되는 포인터를 반환을 해줘요. 요게. 근데 그걸 이제 여기 지금 대상 타입이 캐릭터잖아요. 그러니까 대상 타입이 안 맞죠. 얘는 대상 타입이 int고 얘는 대상 타입이 캐릭터니까. 그래서 이 포인터를 타입 변환을 해줘요. 대상 타입이 캐릭터인 포인터로. 예, 그리고 이렇게 타입 변환을 해주면은 대상 타입은 바뀌어도 포인터가 가르, 가르키는 그 대상, 그 자체는 변하잖아요. 무슨 의미냐면 주소 있잖아요. 주소. 요 어떤 메모리의 어느 부분을 가리키려면 그 주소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주소는 바뀌지 않고 그걸 대상 주소라고 하잖아요. 대상 주소는 바뀌지 않, 않지만 그 대상 타입, 그것만 바뀌는 거죠. ampersand A라는 의미는 A 전체를 가리키는 포인터예요. 사 바이트를 가리키는 포인터란 말이에요. 그런데 요걸 이렇게 타입 변환을 하게 되면은 요 P라는 포인터는 대상 타입이 캐릭터이기 때문에 맨 앞에 일 바이트만 가리키는 포인터가 돼요. 그래서 이걸 표시를 하면은 그림으로 표시하면 이제 이 P가 가리키는 거는 여기 제일 주소 낮은 쪽에 첫 번째 바이트. 요 변수를 A 변수를 마이너스 일로 만드는 게 목적이잖아요. 이런 정수형 타입, 정수형 변수가 마이너스 일을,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가질 때는 모든 비트가 일로 채워져 있어야 될 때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메모리 삼십이 비트가 있잖아요. 여기를 모두 일로 바꿔야 돼요. 근데 이 캐릭터 포인터는 일 바이트씩만 접근이 되니까 여기를 전부 일로 채워주고 이걸 몇 번 반복해요? 네 번 반복해서 네 번 모두 일로 바, 바꿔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P 플러스 영. 예, 포인터에 영을 더하면은 P죠? P, 그대로 P. 예, 맨 첫 번째 바이트를 가리키는 포인터고 P에다 일을 더하면은 예, 대상 타입 크기만큼 증가한다고 그랬죠. 대상 타입, 즉 캐릭터 크기만큼 일 바이트만큼 증가를 해요. 음, 그래서 P 플러스 일은 그 다음 바이트, 다음 바이트, 다음 일 바이트를 가리키는 포인터가 되고 P 플러스 이는 요 P를 기준으로 이만큼 대상, 대상 타입 크기의 두 배만큼 예, 세 번째 바이트, 그죠? 세 번째 바이트를 가리키는 포인터가 되고 P 플러스 삼은 네 번째 바이트를 가리키는 게 되겠죠. 요게 지금 각각 포인터잖아요. 요게 asterisk 붙여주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간접 연산자를 붙여주면은 포인터가 가리키는 대상을 마치 변수처럼 쓸 수 있다고 했어요. asterisk를 붙여주면은 P 플러스 영이 가리키는 이 포인터, 얘, 이 포인터가 가리키는 메모리의 일 바이트를 마치 변수처럼 변수가 되는 거예요. 캐릭터형 변수가 되는 거예요. 변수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거기다 뭐를 넣어줘요? 예, 이진법 숫자로 모든 비트가 일인 걸 넣어주죠. 이렇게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얘가 다 일로, 일로 바뀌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일로 바뀌고 전부 일로 채워지면 뭐가 돼요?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그러면 실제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정말 그렇게 되는지. 예, 마이너스 일이 잘 출력되죠. 예, 포인터의 개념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얼마나 잘 쓸 수 있느냐, 요거를 알아보는 문제였습니다. LAB 십 다시 이는 배열의 모든 요소를 마이너스 일로 설정하는 프로그램입니다. int형 변수를 사 바이트짜리 변수를 마이너스 일로 설정한 건데, 요거는 그 int, int 요소가 삼십이 개 있는 배열, 얘를 전부 마이너스 일로 설정하는 그런 문제예요. 여기 이렇게 int가 이렇게 있, 있죠? 배, 배열 에이알알 배열을 선언하고 요소가 삼십이 개고 요소 타입이 int인 배열이 있고, 얘를 전부 그냥 마이너스 일로 써줄 거예요. 배열은 이름 자체가 포인터로 자동으로 바뀐다고 했죠. 이렇게 에이알알은 단독으로 쓰이게 되면 이렇게 포인터가 돼요. 무슨 포인터가 되느냐? 첫 번째 요소를 가리키는 포인터가 돼요. 배열 에이알알의 첫 번째 요소는 뭐예요? 타입이 int인 요소죠. 그래서 그 첫 번째 요소를 가리키는 포인터니까 대상 타입이 int인, int이고 첫 번째 요소를 가리키는 포인터. 근데 얘는 뭐예요? 이 p라는 거는 얘는 대상 타입이 캐릭터란 말이에요. 첫 번째 요소를 가리키는 포인터인데 얘를 이제 대상 타입을 맞추려고 예, 타입 변환을 합니다. 이제 얘는 지금 에이알알이라는 배열은 사 바이트 변수가 서른두 개 있으면은 백이십팔 바이트를 차지하겠죠. 그리고 이 p라는 포인터는 일 바이트 단위로 전부 백이십팔 번을 반복하면서 그 일 바이트를 모두 마이너스 일로 채워주는 거. 그래서 이 반복문을 하는데, 예, sizeof에 배열을 넣으면은 배열이 차지하는 메모리의 크기 바이트 단위로 나온다고 했죠. 이게 백이십팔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백이십팔 번을 반복하면서 그 포인터, 포인터는 이제 배열의 첫 번째 요소죠. 이게 첫 번째 요소, 여기 두 번째 요소, 그리고 요 뒤로 가면 쭉 이렇게 이어지겠죠. 요 뭐라고 그랬어요? 이 에이알알이라는 거는 배열의 첫 번째 요소를 가리키는 포인터라고 그랬잖아요. 요거, 요 전체를 가리키는 포인터예요. 포인터인데 그걸 이제 타입 변환을 해서 p를 구했죠. p는 뭐예요? 그러면 첫 번째 요소 중에서도 앞에 일 바이트를 가리키는 포인터 <clears throat> p가 되겠죠. 그래서 그 p에 간접 연산자를 붙여줘서 변수처럼 요 일 바이트 변수가 된다고 했잖아요. 거기다 뭐를 넣어줘요? 이진수로 일 이렇게 쭉 넣어줘요. 전부 일로 바뀌지, 바뀌겠죠. p에 플러스 플러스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 p가 일 증가하겠죠. p가 지금 여길 가리키고 있는데 일 증가한다는 건 뭐예요? 포인터 p의 대상 타입 크기의 일 배만큼 증가한다는 거예요. 대상 타입은 뭐예요? 캐릭터니까 일 바이트잖아요. 그래서 가리키는 메모리의 주소가 일 바이트만큼 커져요. 그럼 어떻게 돼요? p 플플 하면 이 p가 어디, 어디를 가리키게 돼요? 여기를 가리키게 돼요. 일 증가해서 반복문이 돌아와서 다시 여기도 일을 채우고 또 p 플플 하면 또 바로 그 다음 바이트. 뭐 계속 이어지겠죠. 이렇게. 언제까지? 백이십팔 번 이어지면서 전부 이렇게 세팅을 할 거예요. 예, 요거는 특별히 실행을 해도 출력을 하기가 좀 애매해 가지고 예, 이렇게 된다라는 거를 아시는 선에서 끝내겠습니다. LAB 십 다시 삼은 메모리에 위치하는 두 변수의 주소 그거의 차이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 함수를 만들 건데요. variable address라고 만들어서 두 변수를 가리키는 포인터를 입력으로 받겠죠. 그 메모리 실제로 주소, 주소의 차이를 출력하는 함수입니다. 근데 여기 제약사항이 어떻게 돼 있어요? 두 변수의 타입은 제한이 없다고 했죠. 뭐 int일 수도 있고 더블일 수도 있고 float일 수도 있고 그 각각의 변수를 가리키는 포인터, 모든 포인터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포인터를 받을 수 있는 포인터는 뭐가 있어요? void 포인터가 있죠. 타입 변환 연산자를 쓰지 않아도 void 포인터는 모든 종류의 포인터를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대입하는 포인터의 대상 주소가 그대로 여기 피원의 대상 주소에 복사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만들면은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variable address를 함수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입력을 두 개를 받죠. 포인터 두 개를 받는데 피원, 피투를 하면은 이 포인터 주소를 출력할 때는 예, 형식 지정자 퍼센트 피를 씁니다. 그 메모리 주소를 십육 진수로 표시를 해주게 돼 있어요. 출력을 해주, 해줍니다. 입력된 각각 포인터의 대상 주소를 찍겠죠. 요 퍼센트 디는 정수값이잖아요. 어떤 정수냐? 포인터 사이에 주소 차이 써줄 거예요. 근데 이 주소 차이를 어, 여기 왜 이렇게 타입 변환을 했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피원 빼기 피투로 그냥 하면 되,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포인터 간의 연산 있죠. 더하기 연산이나 뭐 빼기 연산 이런 걸 하면은 어떻게 돼요? 대상 타입 크기를 기준으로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int 포인, 대상 타입이 int인 포인터끼리 플러스 마이너스 뭐 연산을 하게 되면은 int가 사 바이트니까 사 바이트 단위로 계산이 돼요. 그걸 원한 건 아니잖아요, 실제로. 실제로 메모리가 정확히 주소 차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래서 캐릭터 포인터 타입으로 대상 타입이 캐릭터인 걸로 변환을 해줘요. 메모리 주소가 일 바이트 단위로 계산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함수를 만들면 이게 끝이고요. 이거를 한번 실제로 정말 그렇게 되나, 변수 두 개를 마련했어요. int 변수. 이렇게 쓰면 함수에 변수를 선언을 하면은 항상 그런 건 아닌데 보통은 이게 메모리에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요. 요 어떤 메모리 주소에 A라는 변수가 이렇게 생기잖아요. 이렇게 바로 인접해 가지고 그 뒤에 B라는 변수가 메모리 공간을 차지하게 돼요. 보통은 이런 식으로 차이를 찾을 수 있겠죠. A 변수 A와 B를 가리키는 포인터는 이거 참조 연산자 써서 int 포인터, int 포인터가 넘어가게 되면은 주소가 나오겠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A의 주소예요. 이게 A의 사이에프에프 씨비사 일 거고.
예, D, 예, 좀 읽기가 어렵네요. D, C, D 이렇게 나오고, 예, 앞부분은 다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씨비사랑 씨디사가 있으면은 실제로 차이가 어떻게 난다? 마이너스 삼십이만큼. 예, 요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빼주니까 요게 지금 요 앞에 부분은 다 똑같고요. 씨비사, 씨디사 그러면은 실제로는 비사에서 디사를 빼주니까 십육 진수 단위로 하면은 예, 삼십이만큼 차이가 나죠. 네, 방금 전 결과에서 이 두 변수, 지역 변수의 메모리에 위치한 차이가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와서 요 그림과는 좀 맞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좀 의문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요거, 요거는 이제 컴파일러에 따라서 또 그 상황에 따라서 배치가, 메모리 배치는 바뀔 수가 있어요. 보통은 이런 식으로 되긴 하는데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방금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렇게 이상한 결과가 나왔을까? 그랬더니 여기가 debug로 돼 있네요. Debug. Debug라는 거는 여기 debug도 있고 release가 있거든요. Debug라는 거는 프로그램을 나중에 디버깅이라는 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추적을 하는 건데 그 추적을 쉽게 하도록 요 메모리, 요렇게 메모리에 변수들을 배치할 때 그 주위에 이런 다른 정보들을 또 배치를 하기 위해 가지고 약간씩 바뀌어요. 프로그램 자체가 구조가 조금씩 바뀌는 거죠. 그래서 저, 제 생각엔 그 영향이 있었던 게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release로 바꿔서, release로 바꾸면은 이 debug 정보가 추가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 사가 아마 나오지 않을까. 사나 마이너스 사가. 왜냐면 왜 사나 마이너스 사라고 생각을 하냐면 컴퓨터는 또 A, B라고 해서 반드시 또 앞에 A를 놓고 B를 둔다는 보장은 없어요. B부터 두고 A를 둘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차이가 사가 되거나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함수도 그래요. 함수에서도 매개 변수를 순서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순서대로 넣어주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컴퓨터에서 처리할 때는 맨 끝에서부터 처리하는 방식으로 맨 끝에서부터 인자 매개 변수를 메모리에 복사하는 그런 구조가 돼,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Release로 하고 요 사가 나왔다는 의미는 실제로는 여기가 A가 아니라 B, A 요렇게 배치됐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요런 메모리 배치는 사실은 그렇게 뭐 알 필요는 지금 당장은 알 필요는 없는데 나중에 이제 고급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고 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디가 문제인가 요런 거를 따질 때는 이런 메모리도 직접 보고 요런 게 필요해서 요걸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 과정을.
여기서는 그 memset이라는 함수를 직접 구현을 해 볼 거예요. 포인터를 이용해서. 이 memset이 뭔지는 잘 아실 텐데, 그 목적지, 목적지 포인터를 주고 포인터가 있으면 그건 주소를 나타냈잖아요. void 포인터니까. 거기에 몇 바이트를, 각 바이트를 이제 C라는 값으로 채우는 거, 세팅을 해주는 걸 의미를 해요. 네, 실제로 memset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좀 확인을 하면은 메인을 한번 제가 짜봤어요. A라는 변수를 마련했고, 요 A, A라는 변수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사 바이트가 있으면은 걔의 포인터를 이렇게 목적지로 넣어주고, memset 함수, 그리고 일을 넣어주고 size of A. 요 size of A는 뭐예요? 메모리를 차지하는 크기잖아요. 그러면 사가 나오겠죠. 사 바이트를, 각 사 바이트를 각각의 바이트를 일로 세팅하라는 거예요. 요 각 바이트가 일이 되는 거죠. A라는 변수가 차지하고 있는 메모리에 사 바이트만큼을 각 바이트를 일로 채우라는 의미예요. 이렇게, 이렇게 바뀌겠죠. 요거를 계산하면 어떤 값이 나오냐면 요런, 요런 값이 나와요. 일육팔사삼공공구. 요 계산기 보시면 프로그래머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 있거든요. 프로그래머 하면은 이제 이진법, 뭐 십육진법 이런 게 쉽게 바뀔 수가 있어요. 제가 쳐봤어요. 일육팔사삼공공구. 십 진수가 각각 뭐 십육 진수, 그리고 십 진수는 이렇게 표현되고, 팔 진수로는 어떻게 이렇게 표현되고, 이 이진, 이진수로 표현된 거거든요. 메모리 주소가 작은 부분부터 일 바이트, 그 다음에 이 바이트, 삼 바이트, 그리고 사 바이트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각각 일씩 채워져 있잖아요. 일단 memset이 어떻게 동작하는가를 이해를 해, 해야지 우리가 이 memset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보여드린 거고요. 요 이름은 myMemset이라고 바꿨어요. 구현을 해볼, 해보려고요. 직접 똑같이 void 포인터 목적지를 바꾸고, 왜 void 포인터로 했느냐, 다양한 포인터가 들어올 수 있잖아요. int 포인터가 들어올 수도 있고 더블 포인터가 들어올 수도 있고, 그거를 모든 타입의 포인터를 받을 수 있는 건 void 포인터. 그래서 dest 목적지고, 그리고 이 C라는 게 일 바이트 단위로 써줄 값. 아까는 일 바이트 단위로 쓴다고 했는데 왜 C, int냐? 사실은 이게 맞겠죠. 이게 맞긴 한데 memset 지금 반환 타입은 void 포인터고, 예, 요걸 그대로 우리는 지금 memset을 그대로 만들려고 하니까 똑같이 타입도 매개변수 타입이랑 반환 타입도 맞춰준 거죠. 원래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예, int를 그대로 써, 쓴 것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 바이트가 복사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일 바이트, 일 바이트만 복사된다는 거, 이건 주의를 하셔야 돼요.
우리는 일 바이트 단위로 복사를 해야 되잖아요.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포인터는 대상 타입이 캐릭터인 P를 마련했고요. 이제 요거를 이렇게 대입을 하겠죠. 주소를 가리켜야 되니까. 이제 for문, 반복문을 돌면서 카운트만큼 한다고 그랬잖아요. 아까 몇 바이트를 쓸 건지. 그래서 요 카운트만큼 반복을 하면서, 또 근데 포인터는 배열처럼 쓸 수 있다고 했죠. 배열이랑 일 차원 배열이랑 완전히 호환된다고 했잖아요. 첨자를 쓰면은 여기 지금 P, P가 나타낸 P의 대상 타입은 캐릭터니까 일 바이트 단위로 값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 C라는 값을 이제 그대로 써주게 되죠. 여기는 분명히 캐릭터인데 얘는 int 사 바이트라 잘리는 게 아니냐. 예, 잘리는 건 맞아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오직 일 바이트만 복사되는 거예요. 일 바이트만 반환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my memset으로 할 수 있겠죠. my memset으로 하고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실제로. 예, 출력을 해볼게요. A를 출력하면 되는 거잖아요. A가 실제로 일육팔사삼공공구가 나오는지 요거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일육팔사삼공공구 맞죠? 똑같죠? 예. 이걸로 이제 십 장 문제풀이는 마쳤고요. 이번 장은 지금 포인터의 기본, 가장 기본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 다음 장은 포인터 심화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복잡하고 어려울 건데, 그래서 다음 영상을 보시기 전에 한번 요 부분, 포인터 부분 다시 한번 깊이 있게 읽어보시고, 예, 다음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